어느 날 새벽, 대문을 열었더니 고양이 한 마리가 앉아 있었어요. 길고양이한테 밥을 주는 건 그때가 처음이었죠. 하루가 지나고 같은 시간, 혹시나 해서 나가본 곳엔 또 그 고양이가 와 있었어요. 이번엔 형제와 둘이 같이. 아직 앳된 얼굴에 비슷한 이목구비, 비슷한 체형, 같은 사람에게 구조되었던 듯 똑같이 잘려있는 한쪽 귀. 하지만 형을 따라온 듯한 이 노란 고양이는
이리 온나?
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강해 보였어요. 가까이 다가갈 수도 없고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 도망가곤 했죠. 평소와 조금 다른 날일 뿐이라고 생각했어요. 오랜만에 쐬는 바깥 공기에 하필 그날 집 앞에 앉아있던 우연히 마주친 고양이에게 작은 변덕을 부렸을 뿐이라고. 며칠이 지나자 점박이 코트를 입은 고양이는 더 이상 집에 찾아오지 않게 되었어요. 당연한 일이었죠. 도로와 인접한 좁은 인도와 밀집된 주택가. 고양이들이 오늘 당장 사고를 당해도 이상하지 않은 척박한 위치였고 실제로 로드킬 또한 빈번한 곳. 저 또한 고양이가 혹시나 집 앞에 기다리고 있을까 하는 마음에 하루에 한 번 새벽마다 대문을 열고 고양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후 들어가는 게 고작이었으니 서로 만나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대신 작은 변화가 생겼어요. 두 번 볼 일은 없을 듯 했던 노란 고양이가 집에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. 새벽 두 시부터 여섯 시 사이. 정해진 시간 안에 대문을 열거나 부르면 근처에서 뛰어오는 방식이었는데 어느 날은 멀리 떨어진 인도에서 오기도 했고 또 어느 날은 도로 맞은편에서,
응? 뭐야, 여기서 나와. 어구, 어구, 여기 있었어, 여기 있었어.
비 오는 날엔 건물 옆 셔터문 밑에서 기다리기도 했어요.
이리 온나, 똥고양이들.
처음 며칠은 나를 마주쳐도 더디었던 걸음이 얼마 후 점점 가벼워졌고
담비야, 빨리 와.
문 여는 소리에도 뛰어오는 게 익숙해질 즈음 고양이는 새 이름이 생겼어요. 가끔 형제인 점박이도 함께 왔는데 항상 단비가 앞서왔고 점박이는 그 뒤를 따라왔어요. 어색해하던 애정 표현도 날이 갈수록 늘었어요. 돌아서면 밥을 먹던 것도 멈추고 쫓아와 길을 막았죠. 같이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났어요. 부지런히도 하루를 거르는 법이 없었어요.
단비야.
그러던 어느 날 단비가 차에 치여 죽을 뻔했다고 해요. 오빠가 문 여는 소리를 듣고 무리하게 도로를 건너오려다 사고를 당할 뻔했다고요. 다행히 차가 멈춰서 살았대요. 언젠가 한 번은 있을 법한 일이었다고, 놀라운 일은 아니라고 애써 덤덤한 척을 했어요. 바보 같았죠.
단비야.
최근 벽 너머 창문에 내 방이 보인다는 이유로 우리 집 담벼락에 앉아 울기 시작한 길고양이.
가자, 빨리 와.
매일 새벽마다 문만 열면 마주친다며 신기해할 때 한 번의 우연을 위해 수많은 시간 언제나 집 주변을 서성였을 작은 고양이. 낮에는 어디서 무얼 하는지, 밥 먹을 곳은 있는지 하루에도 몇 번씩 문득 생각났을 때부터
단비야.
사고를 당한 것 아닐지, 보호소에 가게 되지 않을지, 내가 잠든 사이 기다리다 지쳐 돌아가지는 않았는지. 비가 오는 날엔 싫어하는 물에 젖을 생각을, 아직 오지도 않은 눈을 밟게 될 내일을 걱정했던 모든 순간 이미 늦었던 건데.
아이고, 몸이 차다.
결국 저는 이 친구의 가족이 되기로 결심했어요. 하지만 부모님은 어설프게 베푸는 동정과 죽을 때까지 평생 생명을 책임진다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이고, 이미 고양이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 우리 집에서 다 큰 길고양이는 어느 쪽으로든 부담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. 마음 아팠지만 틀린 말이 하나도 없었어요.
아무리 가족이라도 직접 겪어본 사람만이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을 이해받기는 쉽지 않은 일이고, 책임을 나누는 것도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? 긴 고민과 상의 끝에 전 일 년 후 독립을 하기로 했어요. 단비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비용만으로 그동안 임보를 해주시겠다는 좋은 분도 만났어요. 이때 가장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당연히 보내는 게 맞는데 더 좋은 곳에서 잘 살고 있을 텐데. 하지만 다시 만날 땐 나를 까맣게 잊어버릴 테니. 이기심이 멈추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얼마 뒤
단비 왔어? 가자. 어. 일로 와.
단비는 이곳에서의 마지막 밥을 먹고 목욕도 받고 병원의 검사를 마친 뒤 집에서 저와 마지막 하루를 보낸 후 긴 임시보호를 가게 되었습니다.
누나가 간다.
며칠이 지나자 금세 첫눈이 내렸어요. 마음 써주신 덕분에 가끔 만나러도 가고 병원도 다녔지만 절 알아보는지는 모르겠어요.
단비.
그리고 약속대로 단비와 이사를 가는 날. 아, 부모님은 그동안 생각이 많이 바뀌셨다고 해요. 지금은 집 창고에 막무가내로 들어와 있던 노란 고양이에게 랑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집냥이가 되어 새가족이 되었대요.
단비.
다이어트 사료는 싫은가 봐. 어? 먹는다. 힘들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. 책임이란 무게에는 내 생각보다 많은 노력이 필요했어요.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나? 어쩌면 들은 대로 길에서 잘 살던 애를 굳이 데려온 게 아닐까. 누군가 나에게 정답을 알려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순간순간들이 있었어요. 대답을 들을 수 없어서 무서웠어요. 그래서 일 년 전 스스로에게 매일 말했어요. 다시 만났을 때 이 고양이는 어차피 나를 기억도 못할 거라고요. 단비, 누나 기다린 거야?
만세.
그리고 대답했죠. 이렇게 사랑스러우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도 우리는 괜찮을 거라고. 앞으로 남은 모든 날들을 쭉 함께 할 테니 단비? 단비? 그걸로 충분하다고.